자, 그러면은 슬슬 작업 시작해볼까? 노부츠나 전용 무기를 만들기 위해서 봉힘조가 또 필요하니까.
그때가 그립다. 아, 그때가 그립다. 걱정은 잠시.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오케이. 봉힘조 다 했고, 장비 강화, 고급 일 타 홍경대, 시간의 은하 다섯 개, 스물다섯, 스물여섯,
아, 그때가 그립.
스물, 스물일곱 번. 장비 강화.
아, 그때가 그립다.
봐봐, 다 붙었잖아. 돈 개 날렸죠? 영웅의 은하로 강화를 해야 된다. 이거는 충분히 강화 다 하겠는걸?
아, 그때가 그립다.
오케이. 자, 풀강 다 했고요. 장비 진화 이건가? 고급 벼른검, 시간의 가루 다섯 개, 금화 다섯 개, 정수 이십 개 이렇게인가? 어. 바지라우 재료 할 때 배워놨죠? 장비 강화, 부총병의 벼른검. 한 번 실패할 때마다 가루 다섯 개씩 날아가네?
아,
아, 근데 빨리 붙었어요. 해서 장비 진화, 고급 회선침, 지는 조각 이십오, 시간의 금화 오 이렇게 해서 진화를 싹 시켜주고요. 구함의 뇌전침을 이제 또 강화를 해야 된다. 장비 강화, 뇌전침. 성공?
힘든 일
와, 좋습니다. 어, 개, 개빨리 붙는데? 이렇게 잘 붙으면은 장비 진화.
얘기해.
이번에도 사기 치는 거야? 사기가 아니고 그냥 잘 붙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장비 진화, 홍련의 거울, 장비 강화, 홍련의 거울.
걱, 걱정은 잠시 후에.
성공!
힘든 일 있으면 얘기해.
성공! 오, 개잘 붙어.
힘든 일 얘기해.
성공! 와, 근데 잘 붙는데? 아니, 시간의 가루 백사십 개 들고 왔는데 백사십 개에서 지난데 열다섯 개를 썼어. 그래서 백이십오 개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 사십 개 남기고 나 다 붙였으니까 팔십오 개 썼네요. 팔십오 개로 풀강 세 개 뽑았네. 자, 그래서 노부츠나 재료, 무기를 이제 만들 생각인데, 노부츠나 무기를 만들려면 또 뭐 이렇게 또 필요하겠죠, 이것저것.
그때가 그립. 아,
자, 방천화극 꺼내고요. 봉인된 힘의 조각 오십 개 꺼내서 장비 진화, 어, 방천화극에 전용 무기 풀강된 거 세 개 집어넣고 봉임조 오십 개 이렇게 하면 진화가 될 거예요.
후에.
음. 노부츠나의 창 전용 무기, 전투력 백칠십오에서 이백이십오, 힘 백이십오에 증폭 일 마법이 걸려 있고요. 이걸 그대로 껴줘도 되고,
명예롭지 않은 전투.
이 상태로만 써도 괜찮고요. 이 상태에서 풀강을 해도 되고, 노강 같은 경우는 힘 백이십오, 전투력 이백이십오고요. 풀강하면 힘 이백오십에 전투력 삼백오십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이게 데미지 차이가 꽤 난다. 그리고 이 패시브도 차이가 나요. 노강에는 패시브가 없는데 풀강 같은 경우는 이제 지휘 플러스 이백, 지휘 플러스 이백이 이제 모든 아군의 공격력 이백을 올려주는 건데 요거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창을 찌르는 순간엔 망설임이 없어야 하지.
일단 저는 풀강을 해줄 생각이고요.
명예롭지 않은 전.
장비 강화 하는데 악몽인장, 불의 인장, 속성 가루, 영웅 금화 요렇게 들어가네요. 음, 음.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아, 그때가 그립다.
노부창 제작비용 얼마 들었어요? 노강 노부창 제작비용 삼십사 점 오억. 자, 가봅시다. 노부창의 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강화할 때마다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한 삼천오백만 원 정도 드네 지금 일 강 기준으로. 영 강에서 일 강 가는 기준으로.
아, 그때가 그립다.
성공! 실패. 실패.
아, 그때가 그립다.
성공!
힘든 일 있으면 얘기해.
성공! 사기치나? 실패. 사 강 가는데 실패. 자, 사 강 실패. 사 강 실패. 사 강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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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랄 났네.
힘든 일 있으면 얘기해.
성공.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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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실패.
실시간으로 얼굴 굳는 게 보인다 철비야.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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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걱정은 잠시 후에.
열 번이면 붙겠지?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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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오바야, 진짜!
아,
아, 씨. 어, 씨. 삼십팔 트니까 지금 얼마 쓴 거야? 노부창 풀강 비용. 노부창 풀강 비용 정확하게 이십육 점 팔억. 노강 무기 제작 비용 삼십사 점 오억. 노부창 영강에서 풀강까지 이십육 점 팔억. 그래서 총 제작 비용은 육십일 점 삼억. 거의 고천강이랑 비슷하네요. 예.
그때가 그립다. 덩치만 크면 다야?
여긴가?
아, 그때가 그립.
딜이 좀 늘어났을라나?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칠 번 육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일 번 영 번 이 번 부대 사 번 일 번 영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육 번 부대 이 번 사 번 일 번 영 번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사 번 이 번 부대
응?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좀 세진 것 같기도 하고.
나
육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일 번 영 번 이 번 부대 사 번 일 번 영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이 번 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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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번 일 번.
어?
그때가 그립다.
이게 어, 십팔 초 했는데 십오 초로 줄었는데?
나를 무시하지 마.
이 번 사 번 일 번 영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영 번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일 번 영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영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영 번 이 번 사 번.
어, 딜이 다른데? 오늘 정산이나 해볼까요?
걱정은 잠시.
아, 핵과금 정산을 안 했네. 그래요. 끄기 전에 정산해야 되는데. 자, 정산 좀 해보자.
안녕하신가?
지국. 우리 지국이. 음. 천추 풀황제 황관상. 경험치 천백팔십칠억.
명예롭지 않은 한 적 없다.
우리 노부츠나. 북두 오지국 지국반상의 기간제 황제뚝 해서 경험치 이백십일억이고요.
화신을 찾았는.
그 다음에 항삼세 사백억. 이백오십이 레벨 항삼세 있고요. 그 다음에
나도
각성 쿠베라마차 백이십이억, 각구 백이십억, 각나라 구십칠억, 각파세 구십이억인데 지금 제천대성 두루마리가 내가 육백 개가 있단 말이야?
내가 늘 백상
이게 육백 개가 있어요. 그리고 경험치 십억도 더 있어. 그러면 사십억이 있어. 그리고 다음 이번 주 일요일에 제천대성을 돌면 플러스로 또 한 십오억 정도가 들어올 거니까 합쳐서 대충 한 이십칠, 팔억 정도 들어오겠죠? 한 이십칠억 정도 들어올 거고. 그래서 바지라오를 뽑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근데 바지라오는 좀 멀었네요. 예, 바지라오는 좀 멀었음. 음, 아직 좀 더 있어야 돼.
그때가 그립.
오케이, 그래서 일단 오늘 정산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며칠 차야? 팔십칠 일차. 어, 팔십칠 일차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